안녕하세요. 프로연우입니다. 2025 삼성화재배 예선 2회전이고요. 오늘은 김은지 구단과 조승아 7단의 대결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먼저 여자조 대진표 보시면요. 2회전에 진출한 선수들입니다. 조승아 대 김은지가 만났고요. 요거 이기면은 또 내일 오유진 선수와 만나게 됩니다. 여기 한국 여자 강자들이 다 몰려 있어요. 자, 그리고 이쪽을 보시면은 중국 여자 강자끼리 붙었습니다. 저우홍이와 위징이 만났고요. 자, 김치영 선수도 여기 있고 중국 강자 루민찬 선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게 다가 아니죠. 저쪽 조에는 또 최정과 중국 여자 랭킹 1위 탕자원이 포진돼 있습니다. 이 여자조에서 통틀어서 딱 한 명만 본선 32강에 진출할 수 있습니다. 자, 이 사진을 보시면 현재 삼성화재배 월드바둑 마스터스 통합 예선이 펼쳐지는 현장이고요. 한국기원 예선 대국장이 그냥 꽉꽉 찼습니다. 올해는 총 381명의 선수들이 예선부터 참가를 하고요. 역시나 한국 선수들이 가장 많습니다. 한국 대회이기 때문에. 그리고 중국, 일본, 대만 선수들도 있고요. 총 4개의 조로 나뉘어서 진행되는데 일반조 그리고 시니어조가 있고요. 여자조, U20, 여기는 이제 어린 선수들 이렇게 해가지고 4개의 조가 있습니다. 선수들 대국 사진 좀 보여드리면 왼쪽이 박영훈 구단, 그리고 오른쪽이 최환영 아마추어 선수입니다. 아마추어 대회에서도 몇 명 뽑아서 요 삼성화재배 통합 예선에 참가하는데요. 자, 박영훈 선수가 아마추어 선수를 만났고요. 오른쪽이 중국의 스웨 구단, 그리고 왼쪽이 김채영 구단의 이제 남편이죠. 박하민 구단이 만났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왼쪽이 김민서 초단 신예 선수고요. 오른쪽이 김치영 구단입니다. 김치영 구단은 아이스 아메리카노 큰 거를 사가지고 와서 대국에 임하고 있습니다. 자, 삼성화재배 3회전은 과연 누가 진출할지, 그럼 지금부터 대국 함께 보시죠. 바둑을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김은지 구단이 흑을 잡았고요. 조승아 7단이 백을 잡았습니다. 요 두 선수 상대 전적이요. 정말 마음이 아픕니다. 두 선수가 지금까지 총 15판을 뒀습니다. 첫 대국이 2020년이었는데 그때 조승아 선수가 이겼어요. 조승아가 이긴 다음에 그 다음에 14판을 내리졌습니다. 그래서 조승아 기준 상대 전적 1승 14패인데요. 첫 판을 이겼는데 그 다음부터 다 졌습니다. 자, 과연 조승아 선수가 오늘 15연패의 사슬을 끊을 수 있을지 한번 보시죠. 자, 김은지 구단이 한 칸으로 협공을 갔습니다. 자, 요때 백이 생각할 수 있는 거는 중앙으로 나갈 수도 있고요. 3-3을 팔어 들어갈 수도 있고요. 아니면 이런 식으로 상변의 협공을 갈 수도 있습니다. 자, 조승아 선수가 선택한 수는 중앙으로 한 칸 뛰어나가는 수를 선택했습니다. 여기서도 혹은 한 칸으로 둘 수도 있고 뭐 두 칸으로 둘 수도 있는데 김은지 선수가 두 칸으로 조금 멀리 갔더니 이렇게 씌워갔어요. 요 수도 굉장히 많이 나오는 수인데 지금 상황에서요. 와, 블루 스팟이 정말 재밌는 자리입니다. 그러니까 여기서의 보통의 감각은 여기를 씌워가거나 아니면 이런 식으로 가는 거죠. 근데 여기를 가는 거는 지금 붙여서 늘어가면서 이을 수 있습니다만 흑이 백을 눌러놓고 중앙으로 나올 수가 있다. 자, 그래서 인공지능이 여기서 블루 스팟으로 추천하는 수가요. 와, 이 자리를 추천하고 있습니다. 여기 아주 재밌는 자리죠. 그러니까 이 수는 흑이 이쪽으로 나오면은 그때 여기를 들어가면서 지금 넘어가는 거 노리면서 백이 한 칸으로 시원하게 나왔죠. 그리고 흑이 이쪽으로 갈 수도 있어요. 자, 그러면 백도 여기 하나 지켜두고요. 흑도 들여다보고 중앙으로 나오면서 이렇게 진행될 수도 있는데요. 자, 근데 요런 자리는 사실 찾기가 거의 힘들죠. 그래서 조승아 선수는 이 자리를 씌워갔습니다. 뭐 블루 스팟을 찾으면 좋았겠지만 이것도 그렇게 뭐 큰 차이는 없어요. 얘하고 얘하고. 자, 밀어가고요. 막으니까 밀고 밀고 한 칸을 뛰어가야겠고요. 요때 요 정석은요, 항상 조심해야 될 게 여기 끼워가는 겁니다. 요 자리가 항상 엷은 자리예요. 그래서 만약에 백이 이런 식으로 그냥 막아가는 거는요, 끼워서 이으면은 연결해야 되는데 이렇게 두면은 여기 실리가 너무 크게 들어갑니다. 자, 그래서 조승아 선수가 일단 두텁게 이어두고요. 김은지 선수도 지켜두니까 두텁게 날일자로 막아갔습니다. 자, 지금 보시면은 백의 확정가는 한 집도 없습니다. 그쵸? 하지만 백에게는 아주 훌륭한 두터움을 쌓았고요. 조승아 선수의 중앙 두터움, 그리고 김은지 선수의 여기 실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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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실리. 자, 그래서 이 바둑은 실리 대 두터움입니다. 요 바둑의 포인트는요, 요 두터움이 얼마만큼 잠재력을 발휘하느냐, 요게 이 바둑의 또 포인트가 되겠습니다. 자, 김은지 선수가 붙여가면서 귀를 눌러가면서 지금 사실 백의 중앙을 의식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보통은 2립 3전을 갈 수도 있는데 당연히 백은 시원하게 이 자리 뛰어가겠죠. 그러면 점점 모양이 커지기 때문에 자, 김은지 구단은 요거를 의식해서요, 붙여서 젖혀가는 수를 선택했습니다. 지금은 내가 실리를 챙긴 게 많으니까 중앙의 두터움을 지우고자 하는 수고요. 자, 여기서 백은 두 가지 선택권이 있습니다. 끊어가느냐, 솔직하게 끊어가느냐, 아니면은 뒤로 받아주느냐인데요. 자, 여기서 이렇게 두면 어떻게 될까요? 자, 그러면은 이쪽을 연결을 해 가겠고요. 흑이 요거를 제압할 수 있는데 백도 여기는 이제 정리가 됐으니까 하변을 들어가면서 이거는 백도 흑의 모양을 쪼개고 그리고 흑도 백의 진영으로 자연스럽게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자, 이것도 만만치 않은 진행인데요. 이거 완전 다른 스타일의 바둑이 됐을 거예요. 자, 근데 조승아 선수는 그냥 솔직하게 끊어서 연결을 해두고요. 단수를 쳐서 밀어붙이면서 계속해서 모양을 키워가는 거에 집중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 여기를 늘어가면서 지금 조승아 선수한테 물어봤습니다. 어떻게 받을래? 이렇게 받아주는 거는요, 사실 좀 당했고요. 백은 여기를 젖혀 이을 수도 있습니다. 크게 먹자는 거죠. 자, 그러면 흑이 당연히 도망을 가야겠고요. 여기까지 늘어났기 때문에 체면이 있죠. 자, 그러면은 백도 여기까지 들어가면서 다 잡으러 갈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를 젖혀가는 게 또 지금 좋아요. 막아가는 거 지금 큰일 납니다. 끊어가면 늘었을 때 갑자기 5점이 다 죽으면서 이거는 백이 폭망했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를 젖혀갔을 때는 지켜둬야 되고요. 그리고 이제 흑도 하나 지켜두면서 요거는 버리고, 그리고 흑이 요거를 얻었죠. 자, 요렇게 되더라도요. 바둑은 지금부터 시작입니다. 5대5의 바둑이 되겠고요. 하지만 조승아 선수 그 어디도 안 뒀습니다. 여기도 안 두고 여기도 안 뒀어요. 여기를 둔다고 중앙을 안 두고 하면서 이쪽에 머리를 내밀었습니다. 사실 여기 젖혀가는 수도 괜찮고 중앙으로 늘어가는 것도 괜찮아요. 둘 다 할 수 있는 선택이고요. 자, 여기서 늘어가면서 잡으러 가면 어떻게 될까요? 요거는 수상전에서 흑이 죽었습니다. 4수 대 3수죠. 흑이 죽었고요. 그래서 실전에 김은지 선수가 여기 하나 밀고 들어온 다음에 도망을 갔습니다. 자, 젖혀 이어서 일단 활로를 늘려가고요. 아직도 백은 뭐 완벽하게 살아있는 건 아니에요. 자, 그 다음에 흑은 어디를 둬야 될까요? 여기를 지금 지키는 것도 좋고요. 아니면은 얘네가 약하니까 이렇게 나가는 것도 좋습니다. 자, 흑은 어떤 선택이 더 좋은 선택일까? 자, 여기서는요. 요쪽으로 지금 나와가지고 빨리 여기에 자세를 잡으면서 완생을 했었어야 됩니다. 그러면은 백도 물론 이 자리를 치러 들어올 수는 있는데 흑도 하나 지켜두면서 여기에서는 세 점은 이제 버리고요. 좌변을 다 깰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진행을 하는 게 좋았습니다. 백도 이제 계속해서 압박을 가겠죠. 자, 근데 김은지 구단이 여기를 왔단 말이에요. 자, 요거는 실수입니다. 실수. 그러면 조승아 선수에게 기회가 왔습니다. 자, 백은 이 흑 4점을 압박을 가야 되는데 어디로 가야 될까요? 자, 여기서는요. 이 자리가 아까도 나왔었죠. 여기가 이제 급소의 자리인데 여기를 딱 가는 순간 이 흑이 못 살아 있습니다. 이쪽으로 오면은요. 그때 싹 들어가는 게 좋아요. 막으면 끊어갑니다. 단수 치고요. 이렇게 붙여가는 맥점이 있습니다. 늘 수밖에 없는데 두면은요. 자, 이것도 찌르면은 이거 지금 넘어갔어요. 넘어갔습니다. 흑이 연결이 안 되죠. 여기 뭐 끊고 어쩌고 하는 것도 아무것도 안 됩니다. 자, 그래서 이 싸움은 흑이 망했고요. 그래서 백이 여기를 들어올 때는 흑도 이렇게 해서 넘어가야 되는데 백도 이렇게 막아두면은 백이 여기 다 막았죠? 요거 잡았죠? 그래서 이렇게 됐으면은 백이 살짝이나마 편한 바둑이었어요. 아, 조승아 선수의 아주 좋은 기회였는데 조승아 선수가 이렇게 왔거든요. 자, 그러니까 잽싸게 김은지 구단이 급소를 가져갑니다. 자, 이렇게 둬가지고 살아버리니까요. 백의 기회가 날아갔습니다. 자, 이것도 받아야 돼요. 지금 이런 거 잡으러 갔다가는 버틴 다음에 나가면은요. 여기 다 뚫렸죠? 요거는 아직도 귀퉁이도 못 살아있기 때문에 패맛이 있습니다. 자, 그래서 막아가야겠고요. 늘어가니까 흑은 지금 완생을 했습니다. 자, 그러면은 백만 못 살아있죠? 그래서 지금 백이 살았습니다. 이제는 완생이 됐어요. 자, 안 두면 어떻게 되죠? 안 두면은 젖히면은 다 죽습니다. 자, 근데 백이 이거 살아간 거는 실착이었습니다. 실착. 왜냐면 지금 이거를 살고 있을 시간이 없다는 거예요. 자, 지금은 이거 버렸어야 됩니다. 버리고 빠르게 빠르게 이 자리 너무 좋은 자리예요. 이 자리. 자, 두 칸. 흑이 두 칸을 벌려놨기 때문에 여기가 굉장히 엷죠. 그래서 흑이 요거를 잡으러 온다고 하더라도요, 계속해서 들어가면서 파고들면서 흑의 실리를 다 빼앗고 이 우변을 가져갔으면은 이거 충분히 버릴만 합니다. 자, 근데 조승아 선수가 이 판단을 못하고 그냥 지켜두니까 또 김은지 바로 이 자리를 가져가 버립니다. 여기를 가져가니까 바로 이제 흑승률 80%를 찍었고요. 김은지 선수가 확실히 앞서가기 시작합니다. 세 집 차이로 흑이 우세를 잡았고요. 자, 조승아 선수가 이쪽을 들어온 다음에 여기서 이 바둑의 포인트는 여기가 지금 몇 집이 될까요? 여기가. 그러니까 다른 곳은 흑의 집은 이제 어느 정도 확정이 됐습니다. 변수가 있기는 하지만 그래도 그 바운더리 안에서 놀겠죠. 근데 이 중앙집은 지금 몇 집이 될 것인가가 모르겠어요. 자, 여기서 블루 스팟을 보여드리면 중앙이 이렇게 넓은데요. 자, 여기서는 요 자리였습니다. 요 자리. 그러니까 요수는 중앙을 넓히면서 계속해서 여기 어깨 짚어서 들어가는 수를 보고 있어요. 그래서 흑도 들어올 수 있겠습니다만 계속해서 흑집을 깨면서 요것도 이제 백의 레이더망에 들어왔죠. 공격할 겁니다. 자, 근데 조승아 선수가 여기를 왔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요수는 받아달라는 거죠. 받아줬으면은 요거 한 방 했기 때문에 그때 중앙을 갔을 것 같은데, 자, 김은지 선수 안 받아줍니다. 김은지의 감각은 여기를 왔습니다. 여기 아주 좋은 자리죠. 여기를 딱 두니까 지금 백이 이런 식으로 지키고 앉아가지고 이길 수가 있을까요? 못 이겨요. 요만큼이랑 여기랑 거의 뭐 비슷해졌죠? 근데 그러면 이제 나머지 흑집이 너무 크기 때문에 이렇게 되면은 백이 이길 수가 없습니다. 최악의 선택이 되겠습니다. 그냥 앉아서 지겠다는 거죠. 자, 그래서 조승아 선수가 일단은 실리로 굉장히 큰 자리를 갔어요. 그리고 이제 김은지 선수가 사실 여기 나와서 끊는 것도 지금 좋거든요. 여기까지 돌이 와 있기 때문에 강력할 수 있는데 약간 우세를 의식하는 것 같습니다. 자, 입구자를 가면서 일단은 안정적인 수를 선택했고요. 자, 조승아가 이쪽으로 들어옵니다. 이거 은근히 이거 노림수입니다. 노림수. 자, 백의 의도가 있는데요. 지금 흑의 일감이 어디죠? 백이 더 이상 들어오지 못하게 이렇게 막는 게 일감입니다. 자, 하지만 이렇게 되면은 조승아의 덫에 김은지가 걸리게 됩니다. 자, 젖혀가고요. 끊어야 되는데 단수 쳐서 밀고 나가는 순간 이건 흑이 딱 걸렸습니다. 축이 지금 백이 좋기 때문에요. 여기를 돌아와야 되는데 그때 여기를 늘어버리면은 지금 여기 다 들어갔죠. 물론 이만큼은 들어갔습니다만 백이 얻은 게 훨씬 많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은 이제 미세한 승부가 되는 거고요. 하지만 김은지 선수 정확하게 봤습니다. 자, 정확하게 한번 이렇게 물러나는 게 정수예요. 들어오면은 씌우고요.
그리고 여기를 도망가면은 그때 여기를 치받아서 받으면은 지금 다 연결이 됐습니다. 요게 아주 좋은 수예요. 요거 한번 늦춰서 받는 게 좋았고요. 자, 그래서 조승아 선수도 여기서는 붙여서 늘어가는 게 일단은 정수였습니다. 왜냐면 여기를 흑이 연결을 하면은 그때 들어올 수 있고요. 그리고 여기를 지키면은 그때 끊어갈 수가 있기 때문에 자, 여기를 붙여가는 게 좋았는데요. 실전에 조승아 선수가 지금 바둑이 여의치 않다고 보는 것 같아요. 조승아 선수가 사실 굉장히 실리판데 지금 흑한테 실리를 다 뺏겼잖아요. 그래서 안 되겠다, 내가 승부를 걸어가야겠다 해서 밭전자를 째고 들어옵니다만 이때부터 백의 고생길이 제대로 시작됩니다. 왜냐면 여기를 탁 막아버리니까요. 막았습니다만 늘어가니까 이제 뭐 발버둥 쳐서 나갈 수가 없고요. 그렇다고 해서 이런 식으로 두자니 사활도 만만치가 않고, 그래서 조승아 선수가 여기를 붙여가지고 이제 살려달라고 발버둥을 치는데 딱 여기를 갈라버리니까 그래, 꼬리는 살려줄게, 하지만 내가 몸통은 먹겠다. 조승아 선수가 여기 여기 해가지고 들어왔는데요. 이게 지금 다 김은지 구단의 손아귀에 들어갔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지켜버리니까 지금 백이 갑자기 바둑이 재미가 없어졌습니다. 자, 젖혀가고요. 여기서 이제 이런 거 끊는 거는요, 단수를 치고 그 다음에 여기를 이어가면은 늘 수 있는데 이렇게 계속 들어가두고 끝내기 하고 중앙 나와버리면은 이것도 흑이 많이 이겼습니다. 자, 그래서 실전에 백이 젖혔는데 여기 단수를 치고요. 이때 늘어가지도 않습니다. 요거는 약간 기분이 나빠요. 이렇게 끊기는 게 있기 때문에 자, 실전에 김은지 구단이 아주 튼튼하게 연결을 해 가고요. 자, 여기 잽 날렸을 때 요때 사실 중요해요. 그러니까 흑이 뭔가 지금 굉장히 이득을 보고 있는 것처럼 느껴지는데 이제 그게 사실이기도 해요. 하지만 여기서 이런 식으로 느슨하게 그냥 연결을 하는 거는요, 여기 다 이제 선수 해두고 요 자리를 백이 가게 되면은요, 이거 역전입니다. 역전. 백이 여기도 막았고 여기 약점도 선수로 튼튼하게 했고 여기 큰 자리까지 막아가서는 뭐 들어가는 것까지 기분 나쁘기 때문에 와, 지금 반집 역전됐어요. 반집 역전. 하지만 김은지 선수 쉽게 역전당하지 않습니다. 쉽게 받아주지 않고요. 자, 요 자리를 왔을 때 요때 조승아 선수가 여기를 밀고 들어가면 어땠을까? 지금 당장 여기 교환을 하고요. 그 다음에 여기 막았으면 그래도 세 집 차이밖에 안 납니다. 백이 세 집 불리하긴 한데 요거는 쫓아갈 만하죠. 자, 근데 그냥 막아주니까요. 김은지 이쪽을 밭전자를 째고 나옵니다. 자, 요거 연결하면은 뚫려가지고요. 지금 이 돌이 멋있게 여기 응수타진 갔는데 지금 체면이 안 서죠. 체면이 무너졌고, 아, 그래가지고 여기를 들어온 다음에 막았는데요. 여기를 둬버리니까 지금 세 점까지 죽어버렸어요. 자, 지금 여기를 너무 찝고 싶은데 이렇게 두면은요, 이거는 백이 진짜 대책이 없습니다. 뒤로 그냥 끊어가지고, 자, 이거는 백의 시체가 점점 더 늘어나고 있습니다. 이 포도송이가 일단 다 들어갔고요. 연결할 수가 없어요. 그냥 계속해서 몰아치면은 이거 백이 이만큼이 다 죽었습니다. 아, 이거는 조승아 선수 눈에서 눈물이 나죠. 그래서 실전에 이제 여기를 잃을 수밖에 없는데 딱 이어버리니까, 자, 요거는 백이 먹었습니다만 이제 김은지 선수 한마디 외칩니다. 제가 이겼습니다 하면서 여기를 딱 젖혀 이어버리니까 여기가 지금 보시면은 다 흑집으로 들어갔어요. 그래서 지금은요, 집 차이가 많이 벌어졌습니다. 무려 10집 차이로 벌어지면서 이 이후에는 조승아 선수가 기회가 없었습니다. 자, 이렇게 김은지 구단이 삼성화재배 예선 3회전에 진출했습니다. 그래서 김은지 선수는 지금부터 3판만 이기면 본선 진출입니다. 네, 오늘 대국 리뷰가 흥미로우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